최창우 위원님이 신청하신 신상 발언의 요지가 이번 예산 심사와 관련이 있다고 판단되어 발언을 허가토록 하겠습니다. 최창우 위원님께서는 파주시의회 회의규칙에 근거하여 십 분 이내로 의석에 앉으신 상태로 신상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신상 발언을 허락해 주신 위원장님과 동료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오늘 신상 발언을 신청한 이유는 그 성매매 집결지 해체에 따른 예산과 관련하여 지난 시월 사일 제이백사십이 회 임시회 일 차 본회의 직전 파주시의회 앞에서 있었던 연풍초교 등 일부 학교 학부모들의 항의 기자회견 과정에 공직자의 신분을 망각하고 시민들의 대의기관인 파주시의회를 무시하는 행위를 한 공직자가 있어 이를 경고하고자 함입니다. 성매매 집결지 예산과 관련한 시민들의 의사표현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그리고 파주시 해당 부서의 공직자로서 시민들의 주장을 듣고자 현장에 나오는 것은 당연한 업무입니다. 그런데 파주시 집행부의 시민소통관직을 갖고 있는 공직자가 현장에 나와 기자회견의 시작과 해산 과정을 주도하거나 예정에도 없던 시의원 면담을 제안하는 등 공직자의 신분을 망각한 행위를 하였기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시민소통관은 시민단체의 일원이 아니라 공직자 신분입니다. 소통관의 제안으로 시의원을 면담한 시민이 예결위원으로 이 자리에 계신 모 의원께 그들에게 돈을 받아먹고 예산을 삭감했느냐는 막말에 가까운 모욕적인 언사를 듣기까지 하였습니다. 모 소통관의 행보가 파주시가 시민들의 대의기관인 의회를 대하는 입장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번 추경심의 때도 어느 시민이 제게 성매매 집결지 예산과 관련하여 항의하는 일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파주시 집행부가 추경 예산 심사를 앞둔 파주시 의회를 시민을 동원해 압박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는 시민들의 대의기관인 파주시 의회에 대한 집행부의 도발로 여기고 있습니다. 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고 정당을 떠나 파주시의회 많은 의원들께서 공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모 소통관은 김경일 시장님께서 임명하신 공직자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시장께 누가 되지 않을지 걱정도 됩니다. 성매매 집결지 해체의 당위성에는 어느 누구도 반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방법, 방법론에서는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의견이 민주사회에서는 당연한 것인데 요즘 파주시 집행부는 다양한 의견을 반대로 인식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스럽습니다. 이와 관련해 부시장님께서 파주시 입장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상 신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내용은 자세하게 듣지는 못해서 파악을 못했는데요. 하여튼 그런 일이 없도록 앞으로 잘 유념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